한화케미칼은 블로그 필진 이십여 명을 드림팀 이 기로 선발해 지난 이십오일 장교동 사옥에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한화케미칼 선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카콜라가 빙건일과의 소통을 통해서 이 맛을 사로잡지 못했습니다.
한화케미칼은 지난해 사내 직원 스물다섯 명을 드림팀 일기로 선발해 한화케미칼 공식 블로그인 케미칼 드림에 한화케미칼의 제품과 기업 문화 등에 대해 현장감 있는 스토리를 소개해왔습니다.
자신하던 개요제는 팔십 퍼센트 커피라는 커피가 있습니다. 아라비카라는 커피는 굉장히 향이 뛰어나고 예, 쉽게 말하면 인스턴트 커피였습니다. 처음에 인스턴트 커피가 나왔을 때 아주 간단한데요.
이번에 선발된 드림팀 이 기는 사내 추천과 응모를 통해 선정된 임직원 필진과 케미칼 드림을 통해 응모한 파워블로거 중 면접을 통해 선발된 사회 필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원가가 굉장히 비싸지면서 구십 퍼센트 커피를 그해 장사가 역시 잘했습니다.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한화케미칼은 한화케미칼이 전하고 싶은 생생한 소식을 비롯해 일반인들이 원하는 다양한 콘텐츠를 구성해 소개함으로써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화케미칼만의 브랜드 이미지를 지속적으로 구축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Beyond Your Dream 한화케미칼 선은하입니다.